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고생들이 너무나 많으십니다. 이 원소 111개의 신지식 앵정홍 박사님 강담사 일본 자료고요. 111개 중에서 72번 하프니움까지 왔습니다. 하프니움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의 융점은요, 상당히 높네요. 2200도입니다. 2230도. 상당히 높고요. 밀도도 13 정도 되니까요. 13,013이니까 상당히 무거운 금속입니다. 예, 하프니움. 예, 보시면 하프니움은요, 1922, 1923에 코펜하겐의 보어 연구소에서 연구하고 있던 코스터와 헤베시라는 사람에 의해서 노르웨이산의 광석 지르콘으로부터 X선 분석과 분별 결정을 반복시키는 과정에서 발견되어져 코펜하겐의 라틴어를, 코펜하겐, 라틴어명 하프니아에서 유래된 이름을 붙이게 되었다. 코펜하겐에 대한 개념이네요. 앵정홍 박사님 강담사 일본 자료 말씀드리고 있고요. 자, 그러면 주기표에서는요, 하프니움이 앞에 일련의 란타노이드, 지금까지 71번까지 란탄에서 루테티움까지가 있었잖아요. 15개. 란타노이드 수축 때문에 하프니움의 이온 반경이 플러스 아까 0.84 옹스트롱, 옹스트롱 10만 10승 메타죠. 나노보다 10분의 1 작은 거. 지르코늄의 이온 반경과 거의 같기 때문에 0.84, 0.87. 그래서 하프니움의 화학적 성질은요, 지르코늄과 상당히 닮아 있고 이 양자의 분리는 전체 원소 중에서 가장 곤란하다고 전해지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 닮아가지고요. 하프니움은 지각 중에 비교적 풍부하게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발견이 늦어진 것은 이것 때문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르코늄과 너무 닮아서요. 단일 원소의 하프니움은요. 근데 지르코늄은 40번이죠. 40번. 40번입니다. 원소번호 40번입니다. 예. 단일 원소의 하프니움은 은색의 무거운 금속입니다. 엄청 무겁죠. 13이니까요. 예, 무거운 연성이 풍부합니다. 공기에 접촉되어도 표면에 강한 산화물의 얇은 막이 생기기 때문에 부식되어 있다. 그 스테인리스 강과 비슷하다는 얘기네요. 하프니움은 플러스 사가가 안정하고 특히 사불화 하프니움은 불화 글라스의 원료로 중요하고요. 탄화 하프니움 HFC는요, 이성분으로 된 화합물로서는 가장 융점이 높다. 융점이 3890. 보통 그 금속 중에서 텅스텐이 가장 높잖아요. 융점이요. 텅스텐이 가장 높은데 텅스텐 융점이 보통 텅스텐 W고 약 3407도 정도 되죠. 그런데 두 가지 성분으로 화합물로서 융점이 3890 정도 되고요. 하프니움은 중성자 흡수율이 대단히 크기 때문에 원자로의 제어봉으로 원자로에서 중성자를 흡수해서 출력을 낮추는 제어봉 사용되고 있다, 이렇게 됐고요. 화학적 성질은 지르코늄은요, 반대로 중성자 흡수율이 낮기 때문에 연료봉의 피복제로, 그러니까 연료봉의 피복제, 연료봉에서는 그 연료봉은 중성자를 흡수하면 안 되죠. 걔는 이제 핵연료를 분열시켜야 되니까 중성자가 흡수하면 안 되고 대신 출력을 줄일 때 제어봉이 이제 중성자를 흡수해야 되고 반대 역할을 하고 있네요. 하프늄은요, 인체나 동물에 대해서 필수는 아니고요. 생체 반응기에 함유되었다고 보고하는 보고도 전혀 없다. 건조된 감자 중에는 하프늄이 미량 존재하지만 다른 식물의 하프늄 물량에 관한 보고는 없다. 이렇게 되고요. 하프늄과 지르코늄이 혼합되어 있는 먼지 중에서 2, 6년간 노출된 노동자에게 중독 증상은 발견되지 않고 있다고 보고되어 있다. 이렇게. 하프늄 염이나 산화물은 염이 낮기 때문에 우리 장으로부터의 흡수는 거의 없다. 염화 하프늄이 쥐에게 있어서 50% 치사량은 112mg, 상당히 많은 양이네요. 차염소산 하프니움은 보다 독성이 강하고 50% 치사량은 76mg. 또 금속 하프니움의 최고 허용 농도는 0.5mg per 메터 삼승이라고 되어 있다. 이렇게 해서 하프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